창세기 21장 8절에서 21절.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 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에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이삭의 탄생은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증거하는 사건이었고 사라가 웃음을 감출 수 없는 기쁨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기쁨은 조금씩 불안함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것은 이스마엘의 존재 때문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삭은 참으로 소중한 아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오랫동안 기다린 끝에 100세에 얻은 아들이었으니 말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얻은 이삭 못지않게 이스마엘 역시 아브라함에게는 소중한 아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은 가나안 땅에 온 10년이라는 오랜 시간을 기다려 얻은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아브라함은 그를 자신의 후계자로 생각했었고 그 생각을 하나님께 말씀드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쁨으로 인해 또 다른 아픔이 시작됩니다. 믿음의 아들인 이삭이 태어난 후 아브라함은 깊은 근심에 빠집니다. 바로 이스마엘로 말미암은 일입니다. 한동안 언약의 상속자로 여겨졌던 이스마엘은 14살이나 어린 경쟁자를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이삭은 아무것도 몰랐겠지만 이스마엘은 자신의 기득권을 앞세워 이복 동생을 조롱하며 견제했던 것입니다. 이를 본 사라는 분노하여 하갈과 이스마엘을 쫓아낼 것을 요구합니다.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보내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은 처음 얻은 자식이었고 14년 동안 기른 아들이었습니다. 양식이 없어서 내보내는 것도 아닙니다. 집에서 길리운 자 318명의 식소를 거느릴 정도로 아브라함은 부자이니 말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앞세우며 결단을 요구하는 사라, 그리고 이스마엘과 하갈을 향한 연민 사이에서 갈등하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12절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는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을 포기하라고 하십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을 그곳에서 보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마엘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 말씀에 의지하여 결국 아브라함은 그녀들을 또 그 자식을 내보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 하갈과 이스마엘을 떠나게 합니다. 갈등이 깊어질 대로 깊어진 상태에서 이들을 쫓아내는데 아무것도 없이 가죽 물주머니와 약간의 먹을 것을 준 채 내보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말씀도 있고 하니 이들을 내보내기는 합니다. 그러나 떠나는 모자의 뒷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며 돌아서는 그의 발걸음은 천근만근 무거웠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데 고통이 없었겠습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동행했기에 우리가 삶의 여정 속에서 겪는 크고 작은 고통들 속에서 면제되었습니까? 하나님이 동행하신다고 해서 그의 인생에는 괴로운 일이 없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좀 더 깊이 그의 인생을 들여다보면 아브라함은 우리보다 더 많은 고통을 겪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런 측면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셨던 아브라함에게도 그의 삶을 괴롭혔던 문제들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아브라함의 괴로움에 앞서서 하나님이 괴로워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크고 작은 고통의 문턱에 들어서기 이전에 막아서기도 하시지만 먼저 고통스러워하시며 먼저 아파하시며 모든 인생들의 고통과 아픔 속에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시며 역사를 펼쳐가시는 가운데 밝은 빛 쪽에만 하나님은 계시지 않고 어두운 그늘에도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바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단번에 모든 아픔과 고통을 잘라내고 끝내 버리시기보다 그 어두운 그늘을 끌어안고서라도 결국 모두가 승리하는 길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지키기 위해 이스마엘에 대하여 냉정하게 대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은 편애하신 하나님이십니까? 이스마엘의 생명은 가볍게 여기시고 이삭의 생명만 귀하게 여기시는 것입니까? 그런 것은 아닙니다. 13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내 쓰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그 역시 귀히 여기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마엘로 큰 민족을 이루도록 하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두를 소중히 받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특정한 사람에게 편향되어 있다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자식인 이삭뿐만 아니라 이스마엘을 통해서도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광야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하갈과 이스마엘은 과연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집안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언약의 상속자는 아니었지만 그는 여전히 하나님께 소중히 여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어느 생명인들 소중하게 생각되지 않은 생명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하갈의 존재나 이스마엘의 존재를 결코 소홀히 취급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삭에게 난 자라야 내 씨라 일컬을 것이다 라는 말씀은 곧 선택받은 자의 우월성이나 특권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믿음의 열매인 이삭을 소중히 여기신 것은 그에게 주실 사명 때문이었고 그 사명이 이삭을 통해서 계승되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유한한 존재입니다. 눈앞의 것만 볼 수밖에 없고 우리의 눈을 벗선 것, 우리의 사는 시간을 넘어선 시간을 볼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지만 때로 이 사실이 너무도 아프게 다가오는 때가 있습니다. 특히 사랑과 관련해선 더욱 그러합니다. 좋은 뜻으로 시도했던 많은 일들이 오히려 우리를 아프게 하고 남을 아프게 하며 악화시킬 수 있을 때 우리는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하지만 미련한 우리의 사랑은 움켜쥔 손을 펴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귀 기울여야 합니다. 무슨 말씀을 하실까? 어떤 마음을 주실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주실 수도 있고 상황을 바꿔 주실 수도 있고 그 문제를 완전히 넘겨받기를 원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교만을 드러내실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우리의 사랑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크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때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을 우리는 얻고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붙잡어 주님의 주신 약속을 붙잡을 수 없게 만드는 우리의 집착과 고집이 있습니까? 그 손을 펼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약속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연약한 자를 돌보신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을 의지하여 우리의 생각과 집착을 내려놓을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룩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주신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우리 마음에 심고 이 땅의 열매로 맺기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